별상선녀 영한티비 시작합니다. 큐, 큐, 큐. 안녕하세요. 별상선녀 영한티비 영화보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영상의 주제는 요즘 핫한 연예인 박군의 사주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지난번에 제가 강철부대 육준서님의 사주를 제가 풀이를 했는데 제가 뒤에 영상에 <laughs> 저는 박군을 좋아한다고 하니까 모모피디가 이제 박군님 거를 이제 사주를 한번 풀어달라고 해서 오늘은 준비해봤습니다. 자, 박군, 본명은 박준우입니다. 1986년 3월 9일로 나와 있는데요. 사주는 범띠고요. 병인생 3월 9일 박준우입니다. 원래 나이 36살이고요. 자, 이분은 작년부터 시작해서 운기가 들어와 있습니다. 자, 작년부터 시작해서 운기가 들어와 있어서 아마 작년부터 시작해서 올해 내년 길면은 38까지 운기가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굉장히 핫한 시국이죠. 그 중에서도 올해와 내년이 굉장히 빛을 보라는 그런 시국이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들 아시다시피 초년에 고생을 많이 하시고 또 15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이제 직업군인의 생활을 하시다가 연예인으로 이제 지금 이제 전향되신 분이신데, 자, 일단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병인생의 3월 9일 박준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자유분방한 성격과 자유로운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직업군인은 맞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맞지 않다고 해서 싫다고 좋다고 해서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지금 하시는 연예인 생활, 그 다음에 남의 눈에 꽃이 되고 잎이 되고 무대에 오르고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고 이 직업이 지금 잘 맞습니다. 남 앞에서 어쨌든 나서서 이야기를 하고 이런 직업, 연예인 직업이 잘 맞아요, 원래는. 근데 어쨌든 생활이 힘들고 여건이 안 되시다 보니 직업군인의 생활을 이제 시작을 하셨고, 어쨌든 군인이라는 게 보면은 우리가 지금 틀에 딱 짜여져 있고 항상 딱 딱 딱 해야 되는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원래는 맞지 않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 그래서 15년 군 생활을 함에도 불구하고 과감히 그만두시고 연예계에 뛰어드셨는데요. 남들은 조금 아깝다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직업을 전향하시는 건 잘하신 일이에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직업적으로는 지금 어쨌든 오래 하신 일에 비해서 이제 전향을 잘 하셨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원래 나이가 36인데요. 사주상으로 봤을 때 35, 6, 7, 8, 길게 보면 39 초반까지 운기가 아주 좋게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다시피 지금도 우리나라를 넘어서서 세계에서 그 한잔해라는 노래에 유튜브 영상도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 하반기에나 만약에 2집이 나온다고 하면 한 번 더 뛰어오른다고 해요. 그리고 지금 원래 본업이 가수시잖아요. 가수신데 노래로 흥하기보다 노래는 그 박군님이 하시는 노래 있죠. 노래는 뜹니다. 그리고 본인이 불러서 뜨기보다도 이분 같은 경우에는 노래도 뜨지만 예체능, 예능이나 우리 이제 강철부대에 지금 나왔지 않습니까? 요런 예능에서 아마 더 주목을 받아요. 박군님이라는 인물이. 그다음에 노래도 노래지만은 노래는 박군님이라는 것보다 그 사람이 부른 노래가 뜨고, 그 다음에 이 박군님이라는 자체가, 이 박군님이라는 사람이 뜨기에는 아마 예능 프로그램에서 어쨌든 나와서 활약하는 거에서 아마 더 많이 뜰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제가 이 박군님의 사주를 살펴보다가 아주 재미난 걸 하나 봤는데요. 자, 병인생의 3월 9일 박준우, 원래 나이 36인데 제가 봤을 때 37 후반에서 38 사이에 이분께 좋은 피앙세가 들어옵니다. <laughs> 피앙세라고 하기보다 연인이 들어옵니다. 결혼을 한다는 거는 보이진 않고요. 연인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어쨌든 인기를 많이 얻고 바쁘긴 하지만 그래도 좋은 연인이 들어와서 이분이 조금 더 안정권에 들어가기를 바라는 마음인데, 그래도 좋은 연인이 들어와서 아마 더 많은 인기와 사랑을 받는다고 보입니다. 근데 사람이 보면은 뭐 운기가 쭉 가진 않죠. 그래도 또 떨어질 때도 있고 웃을 날도 있고 울 날도 있겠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언제까지 이렇게 인기를 누리냐라고 봤을 땐 42까지는 괜찮다고 봅니다. 그 중간에 살짝 주춤하긴 하지만 42까지는 그래도 뭐 상위를 찍는다기보다 어느 선에서 항상 유지를 한다고 봐요. 오늘은 병인생의 36살의 박준우, 박군님의 사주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초년에 고생을 많이 하신 만큼 지금 이제 인기를 얻으셔서 많이 바쁘신다고 하는데, 제가 팬이다 보니 조금 더 바빴으면 좋겠고, TV에 많이 나와서 제가 그 모습을 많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무더운 날씨 속에 건강 잘 챙기시고요. 여러분들도 2021년 신축년 하반기에 웃을 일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